내 이름을 물려받을 자여, 이 시대 연기 주인의 영웅이 되어 싸울지어다. 흥미롭군. 넌 사람들이 생각하는 사람과도 너 자신이 생각하는 사람과도 달라. 자기 자신을 찾는 것, 그게 바로 우리 일생의 과제지. 나도 한때는 내가 영웅이 될 수 없을 거라 여겼다. 난 무척 교활한 자였거든. 그러나 결국 나타를 위해 목숨을 바쳤지. 자, 네 이름을 떠올려라. 사람들이 흔히 말하는 그런 의미가 아닌 네 숭고함과 갈망을 나타내는 이름을.
나의 고대 이름은 비디.
헌신이란 뜻이지. 죽기 위해서 사는 게 아니라 네가 찾는 답을 위해 사는 거다. 그것을 위해 힘을 바치고 새롭게 태어나 자신을 증명해라. 전지자가 자신의 죽음을 예견하여 잔치를 여니 고기와 술잔을 들고 온 힘을 다한 영웅을 위해 마지막 노래를 부르자. 그의 소원이 이뤄졌음을 축하하자.
오랜만이야, 산하자. 이 시대의 다섯 번째 영웅을 인정해줘서 고마워.
네 계획이 한 걸음 더 나아간 걸 보니 기쁘구나. 내 목소리가 돌이킬 수 없는 피해를 초래하진 않은 모양이야.
이건 무슨 소리지?
밤의 신이야. 역시 그녀가 깨어났어.
뭐 밤의 신? 밤의 신의 나라의 그 밤의 신?
나는 영혼의 나라를 관장하는 자. 힘이 얼마 남지 않아 깊이 잠드는 것으로 존재를 연장할 수밖에 없었단다. 그런데 오늘 이 장치에 의해 깨어났을 때 본능적으로 울부짖음을 멈출 수 없더구나. 그 소리는 가히 영혼을 뒤흔들었을 테지. 너희의 영혼은 온전하기에 영향이 적었지만 저 아이의 영혼은 결함이 있어 강렬한 파동이 발생했어. 거의 붕괴할 뻔했지. 그러나 저 아이는 자신의 의지로 영혼을 지키고 가장 위험한 시기를 견뎌냈단다. 정말 대단한 인간이야.
그러니까 녀석이 비정상적인 행동을 한 게 이번 파동의 영향 때문이라는 건가요?
아니, 그건 영향을 받은 또 다른 영혼이 그 결함에 몸을 피하려다 그런 거란다. 결국 다시 쫓겨났지만. 그런데 그 영혼은 나타에도 밤의 신의 나라에도 속하지 않더구나. 나도 어디서 온 건지 모르겠어.
비밀 근원 장치는 지맥을 재구축하기 위한 것인데 어째서 그게 널 깨운 거지?
나는 나타의 지맥이었으며 밤의 신의 나라를 구축한 자니까.
먼 옛날 용과 강림자의 전투로 세계의 경계가 파괴되고 그 틈으로 심연이 침입했어. 그중 나타지맥의 피해가 가장 컸지. 밤의 신은 나타 사람을 돕기 위해 옛 지맥의 파편을 모아 줄기를 재구축했어. 그렇게 밤의 신의 나라가 탄생했지. 이후 초대 불의 신 스발랑케는 그걸 강화하고 심연에 대항할 규칙을 세웠어. 그게 바로 오늘날까지 이어져온 환원시와 불이 돌아온 밤의 순례야.
그렇구나. 그러고 보니 전에 하늘에서 온 힘이라고 했었지?
눈앞의 장치는 고대의 거룡이 지맥을 강화하기 위해 지맥 중추에 힘을 주입하려고 만든 도구야. 다만 당시에는 별로 효과적인 방법이 아니었어. 지맥의 정교한 구조에 비해 그들의 기술은 너무 투박했거든. 그리고 지금은 지맥의 구조가 변한 지 오래고 이런 힘은 오직 나만이 감당할 수 있지. 거친 방식이라 극심한 고통을 견뎌야 했지만 그래도 나는 약간의 힘을 흡수했어. 덕분에 너희와 이렇게 대화하고 너희를 위한 일을 할 수 있게 됐지. 예를 들어 내가 완전히 사라지는 것을 대가로 지맥을 재구축해준다든지 말이야.
왜, 왜 그렇게까지 자신을 희생하는 거야?
나타 사람들은 날 숭배하고 나를 밤의 신이라고 부르지. 그러나 과거 우리가 소멸하기 전 우리에겐 천사라는 또 다른 이름이 있었어. 너희 모험가에게 더 친숙한 이름은 아마 우리가 퇴화한 후의 형태, 선령일 거야.
어쩐지 여기에 선령이 나타났다 했어. 밤의 신의 나라에서도 갑자기 선령이 나타나서 우리를 도와줬었고.
나타의 남은 천사가 거의 없어서 선령도 무척 적지만 다들 내 곁에 모여 인간을 위해 힘을 바치고 지맥을 재구축했어. 오늘날 인간이 굳건하게 살아가며 내게 신앙을 보이는 것에 난 매우 만족해. 마비카, 스발란케의 의지를 이어받은 계승자이자 현 나타의 지도자여. 여러 오해가 있었지만 그래도 나는 깨어났어. 이 우인단 집행관과 연기 주인의 영웅으로부터 힘도 얻었지. 이제 네가 명령만 내리면 나는 몇천 년 전과 같이 내 사명을 이행할 거야. 나타의 인간을 위해 넌 고개를 끄덕이기만 하면 돼. 심연의 재앙을 극복하기 위해 내게 명령을 내려주렴.
난 그러지 않겠어. 대규모의 재구축이 끝나면 당신은 완전히 소멸하고 밤의 신의 나라에 세워진 나타의 규칙도 사라지겠지. 옛 지맥에 기록된 기억과 전설도 사라져서 나타 사람들은 기억상실, 기억 왜곡, 인지장애 같은 정신적 문제를 겪게 될 거야. 이건 신의 심장을 사용해 영혼과 기억으로 그물을 짜는 것과 다를 바가 없어. 그런 대가는 받아들이지 않겠어.
생명의 존속이 네가 말하는 그 대가보다 중요하다. 심연이 복제하면 남는 건 시체와 폐허뿐이야.
그럼 그 후에는? 새로운 지맥에 또다시 심연이 침입하면 나타 사람들은 무엇을 하고 또 무엇을 무기로 삼아야 하지? 밤의 신과 규칙의 보호 없이 이 땅이 언제까지 유지될 수 있지?
하루라도 더 살아남는 데 의미가 있지. 현재를 지나지 못하면 미래를 고려할 권리도 없다. 엄청난 희생을 치른 후에야 이 이치를 이해할 텐가.
희생이라니! 아직 그 정도는 아니잖아.
왜냐고? 그건 내가 켄야의 생존자이기 때문이지. 난 심연이 가져오는 공포와 절망을 이 눈으로 직접 보았다.
뭐, 켄리야?
그래, 나의 가족, 나의 고향, 나의 전우와 동료가 모두 심연의 침입으로 인해 영원히 사라졌지. 이 뼈저린 고통은 오백 년의 세월이 지나도록 어제처럼 생생하다. 마비카, 비슷한 경험을 한 너라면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 테지.
그래, 고통과 후회가 가득해. 지금도 재앙의 참혹한 광경이 꿈에 나올 정도야.
그때로 돌아간다면 나는 헛된 희망에 매달리지 않을 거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그들을 살리겠다. 지금 그 기회가 눈앞에 있는데 왜 선택하지 않는 것이냐?
우리에게 그걸 결정할 권리는 없으니까. 우리가 이 세계를 사랑하는 건 이 세계가 우리의 행복과 감동을 기록했고 우리의 생각과 의지를 만들었기 때문이야. 기억과 역사를 포기하면 모두의 자아를 새로 쓰는 거나 마찬가지야. 그럼 그들은 껍데기만 같을 뿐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는 거지.
허나 시간은 새로운 문명 역시 만들어낸다. 인간을 믿는다면 그들이 새롭게 일궈낼 번영 또한 믿어야 할 터.
하지만 실패를 반복할 가능성도 있지. 심연이 다시 침입해오면 모든 게 의미가 없어져.
저도 한마디 하죠. 전 한때 모두의 기대를 받았고 초조했어요. 카피타노의 주장이 모두를 위한 방법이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죽음의 문턱에서 기억 속 사람들과 추억들이 제게 다시 강렬한 염원을 불러일으켰어요. 전 너무나도 많은 사람의 은혜를 입었어요. 그러니 모든 걸 잊고 헌신해야 할 사명을 포기할 순 없어요. 앞으로 나아가든 뒤로 돌아가든 우리에겐 언제나 목적지가 있죠. 하지만 제자리에서 길을 잃는다면 저는 존재의 의미를 잃게 될 거예요.
맞아. 나타의 영웅은 목숨을 바쳐 심연에 맞설 의지를 보여줬어. 모든 희생은 다음 세대에 전하는 축복이었지. 이 모든 것은 가치가 있고 난 이게 승리로 향하는 길이라고 생각해. 아직 패배를 인정하고 싶지 않아.
그래, 이제 한 사람만 더 있으면 되잖아.
장치에서 얻은 힘 덕에 한동안 정신을 유지할 수 있으니 난 늘 여기에서 준비된 상태로 기다릴게. 설사 너희가 실패하더라도 누군가 살아서 내 앞에 돌아오기만 하면 지금의 방법은 얼마든지 실행할 수 있어. 하지만 인간은 하늘의 신마저도 놀라게 하는 존재지. 내 눈에 너희 모두가 태양처럼 눈부시듯이 말이야.
당신, 이 땅과 깊은 인연이 있어 이토록 여길 구하고 싶어하는 거겠지? 하지만 생각해봐. 진짜로 지키고 싶은 게 이 땅인지 사람인지.
음.
네 생각을 듣고 싶나 봐.
좋다. 올로룬도 영웅의 기억을 계승했으니 남은 건 한 명. 조금 더 기다려봐도 되겠지. 너의 계획이 정말 성공한다면 그보다 좋은 결과는 없을 것이다. 그때까지 나와 내가 이끄는 오인단은 너희에게 협력하도록 하마.
하, 고맙군. 당신처럼 강한 집행관이 도움을 준다면 큰 힘이 될 거야. 생명에 대한 가치관이 같아지는 일은 없겠지만 지금은 힘을 합쳐 싸울 수 있겠지.
그럼 빨리 밖에 있는 사람들부터 멈춰. 다들 아직 싸우고 있을 거야.
어, 그러네. 빨리 상황을 알려줘야 해. 아, 그래?
그럼 바깥쪽 일은 우리에게 맡겨. 이따가 경기장에서 만나자.
여기까지 오면서 많은 의문이 생겼겠지. 지식은 네가 마땅히 받아야 할 보상이란다. 뭐든지 물어보렴. 그들은 어떤 생명체에게도 언급되길 싫어해. 평범한 인간뿐만 아니라 고귀한 일곱 명의 집정관에게도 마찬가지지. 그림자의 신분이 가장 적합한 존재들이거든. 하지만 단 한 명, 내가 죽음의 집정관이라고 부르는 그녀는 나타의 규칙을 세웠단다. 나 역시 그녀의 인도 아래 밤의 신의 나라를 구축했고 말이야. 그건 사랑의 표현이자 보상의 형태였어. 그림자에게 있어 그건 상당히 비상식적인 행동이었지. 그래서 지구에 음, 천민은 불만을 가졌단다. 그 후로 죽음의 집정관은 자포자기 상태가 되어 누군가가 그녀를 입에 올려도 추궁하지 않게 되었어. 그럼에도 그녀의 존재를 아는 사람은 여전히 극소수지.
자포자기라니.
이런 단어를 쓴 건 비밀로 해주렴. 체력을 아끼려고 최대한 간단한 표현을 사용한 거니까. 여기까지 오면서 많은 의문이 생겼겠지. 지식은 그건 처음 듣는 개념이구나. 네 묘사대로면 지맥을 엮고 창조할 능력이 있다는 거지?
나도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건 불가능해. 재구축 역시 짐에게 온전한 부분을 재이용해 새롭게 조립하는 것에 불과하지. 나타 사람이 이런 힘을 손에 넣으면 심연의 위협에 맞설 다른 해결책이 생길지도 모르겠구나. 여기까지 오면서 많은 의문이 생겼겠지. 열소는 티바트 원초의 힘이고 그것을 천리가 개조하여 만든 것이 원소력이란다. 그 개조 자체가 심연의 위협에 대응하기 위한 거였지. 관계의 힘과 인간계의 힘이라는 개념을 들어봤니? 음, 이렇게 설명하면 너무 복잡하겠구나. 빛이 굴절되어 나뉜 일곱 색깔을 우리는 무지개라고 부르지. 각각 고대와 현대에 속한 두 힘도 대략 그런 개념이란다. 여기까지 오면서 많은 의문이 생겼겠지. 지식 그 일이라면 이미 알고 있단다. 메아리 아이의 장인이 내게 이 일을 언급하지 않은 건 아마 연기 주인의 소녀가 여기에 없어서일 거야. 그래도 괜찮아. 꿈에서 그 아이들을 만나 준비해야 할 것을 알려주면 되니까.
소녀?
왜? 무슨 문제라도 있니? 여기까지 오면서 많은 의문이 생겼겠지. 지식은
울려라, 골짜기야!